마리끌레르 A Day with HAERIN 시작하겠습니다. 11글자. 오늘 너무 새로워서 재밌었어. 끝인가요? 오늘 <laughs> 너무 새로워서 재밌다. 요즘 제가 <laughs> 곤충 영상에 빠져 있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알고리즘으로 되게 특이하게 생긴 막 엄청 큰 나방이나 엄청 큰 뱀이나 이런 게 썸네일이 있어서 궁금해서 이제 들어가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도마뱀, 뱀, <laughs> 거미 이런 것들 나오는 영상을 <laughs> 어쩌다 보니까 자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제가 그 멤버한테 두부김치라는 말을 듣고 난 후로 갑자기 그날 두부김치가 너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나는 음식은 두부김치여서 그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마이디올 컬렉션의 핑크 골드 링이랑 화이트 골드 bracelet ring을 고르겠습니다. 쉬는 날은 딱히 계획을 세우고 싶진 않아 해서 그냥 알람 없이 일어나고 그날 하고 싶은 게 그냥 딱 떠오르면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편이에요. 버니즈 분들이 많이 좋아해 줬으면 좋겠고 나도 빨리 버니즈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많이 기다리고 있어. 오늘 영상 잘 봐줘서 고맙고 또 다음에 보자.